요즘 뉴스 보시면 물가 오른다는 얘기 하루에도 몇 번씩 나오죠. 시장에서 장 한번 보면 예전보다 돈이 더 훅 빠져나가고 병원 가도 진료비며 약값이며 마음 놓고 다녀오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통신비며 교통비며 줄줄이 나가는 고정비용만 해도 만만치 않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혜택이 있다고는 하던데 나는 해당이 안 되는 것 같더라 하면서 그냥 지나치시는 어르신들이 너무 많습니다. 복지제도라는 게 원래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이에도 정책은 계속 바뀌고 있고 이번 정부에서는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복지제도를 아주 많이 손봤습니다. 바뀐 건 많은데 정작 제대로 전달받지 못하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어느 날 동네 복지상담소로 자주 오시는 박 할아버지께서 그러셨어요.
민수 씨, 나도 연금 같은 거 받을 수 있나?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지나쳤는데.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살펴드렸죠. 알고 보니까 기초연금도 가능하고 통신비 할인도 받을 수 있고 그동안 병원 갈 때마다 제값 다 내셨던 게 다 혜택 대상이었더라고요. 특히 통신비는 매달 5만 원 넘게 내고 계셨는데 기초연금 수급자 할인만 받으셔도 한 달에 1만 2천 원은 절약이 됐습니다. 1년이면 14만 4천 원이에요. 작은 금액 같지만 어르신들에겐 그게 정말 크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겁니다. 치매 검사 무료인지 모르고 검진 미루시는 분, 임플란트 보험 적용된다고 해도 그게 뭔지 몰라 그냥 비급여로 150만 원 주고 하신 분, 지자체에서 버스비 지원해 주는 줄 모르고 여태 교통비 다 내신 분까지 한두 달도 아니고 몇 년을 그렇게 손해 보신 거예요. 안타까운 건 그분들이 무심한 게 아니라 그냥 몰라서 못 받은 혜택이었다는 점입니다. 이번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어르신 복지에 대한 방향이 아주 분명해졌습니다. 어려운 사람부터 어르신부터 제대로 지원하자. 이 흐름에 맞춰 복지 제도가 빠르게 개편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예전엔 직접 신청해야 했던 통신비 할인 혜택을 이제는 자동으로 적용하는 방식으로 바꾸고 있고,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방문진료 서비스 확대, 치과 치료비 지원 강화, 대중교통 무상패스 도입 계획, 고령자 전용 임대주택 확대, 그리고 문화비나 여가생활 지원비까지 폭넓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정부는 모르면 못 받는 복지를 줄이겠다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신청 안 해도 혜택을 받을 수 있게 시스템을 바꾸고 기존 제도도 더 넓고 두텁게 바꾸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제도는 하나둘 바뀌고 있는데 문제는 그걸 우리 어르신들께서 잘 모르고 지나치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어떤 제도가 바뀌었고 어떤 혜택이 새로 생겼고 앞으로 또 어떤 것들이 시행될 예정인지 지금 65세가 넘으신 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을 생활 속 사례 중심으로 차근차근 설명드릴 겁니다. 단순한 정보 나열이 아니라 실제 어르신들이 일상에서 어떻게 신청하고 어떻게 혜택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결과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예전처럼 나 같은 사람은 해당 없겠지 하고 넘기시면 정말 손해입니다. 복지란 건 알면 내 것이고 모르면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꼭 어려운 형편이 아니더라도 65세가 넘으셨다면 누구나 해당되는 제도가 점점 많아지고 있으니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해요. 혜택을 챙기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젊었을 때 열심히 살아오셨고 이제는 마땅히 누리셔야 할 권리니까요. 노후의 삶은 생각보다 긴 여정입니다. 70세면 아직 한참 활동하실 나이고 80세도 결코 늦은 나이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여정이 풍요롭고 따뜻하려면 무엇보다 정보의 차이가 큽니다. 같은 동네에서 사는 두 분이 전혀 다른 노후를 보내는 이유도 결국은 이 정보에서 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분은 매달 20만 원씩 아끼고 계시고 어느 분은 여전히 그걸 모르고 다 내고 계세요. 그 차이를 바꾸는 게 바로 오늘 영상의 목적입니다. 저는 25년 가까이 복지 상담을 해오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배웠습니다. 늘 안타까운 건 자격이 되는데도 못 받는 분들. 신청만 했더라면, 안내만 받았더라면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그런 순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최대한 자세히, 최대한 쉽게, 최대한 실용적으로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만 잘 따라오셔도 생활비 절약은 물론이고 건강관리, 문화활동, 여가생활까지 풍성하게 채우실 수 있습니다.
단지 비용 아끼는 걸 넘어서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이야기들이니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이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지출이 빠듯하게 느껴지는 때가 있어요. 특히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다 보니 매달 나가는 고정비 하나하나가 더 크게 느껴지죠. 그런데 조금만 눈을 돌리면 생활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의외로 가까이에 숨어 있습니다. 그걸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같은 나이에 같은 동네에 살아도 여유가 생기기도 하고 계속 빠듯하게 살아가기도 하는 거예요. 오늘은 그런 생활비 전략법, 특히 어르신들에게 딱 맞는 꿀팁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까 해요. 먼저 교통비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 어르신들이 자주 다니시는 병원이나 시장, 경로당 대중교통 없이 다니기 참 어렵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모르고 그냥 교통비 다 내고 계세요. 제 이웃에 사시는 이영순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어보실래요? 올해 67세 되신 할머니인데요. 매달 버스비로 4만 원 넘게 쓰고 계셨대요. 병원 다니고 친구분들도 만나야 하니까 버스를 자주 타셨죠. 그런데 우연히 주민센터에서 어르신 교통카드를 신청하시고 그 뒤로 시내버스는 전부 무료로 타게 되셨어요. 그렇게 아낀 돈이 1년에 50만 원 정도 되더랍니다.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아직도 귀에 맴돌아요. 지혜야, 이 돈으로 손주들 과자도 사주고 나도 오랜만에 카페 가서 케이크도 사 먹었어. 하고요. 그렇게 일상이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기차 이용하시는 분들, 특히 장거리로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셔야 해요. 65세 이상이시면 KTX, SRT, 일반 열차 전부 30% 할인됩니다. 예를 들어 부산이나 광주, 여수처럼 가족들이 사는 지방에 내려가시거나 여행하실 때 이 할인만 잘 챙겨도 1년에 수십만 원은 절약하실 수 있어요. 특히 수도권 지역 어르신들 통근 열차는 무려 50%까지 할인됩니다.
수원에서 서울까지 오가시는 분들은 한 번에 2,000원씩 아낄 수 있고 자주 이용하신다면 한 달에 2만 원 이상 절약되죠. 여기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기차표를 온라인으로 예매하시면 추가로 1% 할인이 적용되고 주중에 예약하시면 좌석도 더 널널하고 가격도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컴퓨터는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도 간단하게 예매 가능하니까 가족들이나 도서관의 스마트폰, 교실 등에서 한번 배워두시면 정말 유용합니다. 여객선 할인도 빼놓을 수 없죠. 제주도나 통영, 거제도처럼 섬 지역 여행하실 때 여객선 요금이 꽤 비싸잖아요. 그런데 65세 이상이면 기본 20% 할인, 여기에 지자체에서 추가 할인까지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통영시는 자체적으로 시민에게 여객선 할인 지원을 해줘서 기본 할인을 더해서 훨씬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꼭 여행 전에 시청이나 관광 안내소 홈페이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다음은 통신비 이야기입니다. 요즘 스마트폰 없는 어르신 거의 안 계시죠? 카톡도 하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병원 예약도 해야 하니까 스마트폰은 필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금이 만만치 않다는 거죠. 한 달에 5만 원, 6만 원씩 나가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이라면 통신요금 최대 50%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월 3만 원 요금이라면 1만 5천 원을 절약하실 수 있는 거예요. 70세 김 할아버지도 처음엔 모르고 6만 원짜리 요금제를 그대로 쓰고 계셨는데요. 제가 주민센터에서 할인 신청하실 수 있다고 알려드렸더니 정말이야? 하시더라고요. 신분증 들고 가셔서 간단히 신청하시고 바로 다음 달부터 통신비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손자랑 영상통화도 하시고 뉴스도 보시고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버스 시간까지 확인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통신사 매장에 가시면 시니어 요금제 있나요? 라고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직원들이 그걸 먼저 얘기 안 해줘요. 왜냐면 수수료가 낮기 때문이죠. 또 하나 추천드릴 게 알뜰폰 요금제입니다. KB모바일, 헬로모바일, T플러스 같은 곳에서는 시니어 전용 요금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월 2만 원대의 데이터도 충분하고 통화도 넉넉히 쓸 수 있어요. 요즘 5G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기기를 바꾸실 예정이라면 5G 시니어 요금제도 함께 알아보시면 좋습니다.
더 많은 혜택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이제 문화생활 이야기도 해볼까요? 요즘 영화관 한번 가면 기본이 15,000원, 어떤 데는 2만 원 가까이 하잖아요. 그런데 어르신들, 이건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65세 이상이면 CGV, 롯데시네마, 메가박스에서 경로우대가 적용됩니다. 2D 영화는 7,000원, 3D는 1만 원이면 보실 수 있어요. 게다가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에는 CGV에서 6,000원까지 할인됩니다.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이보다 좋은 혜택이 없죠. 통신사 VIP 멤버십 있으신 분들도 꼭 확인해 보세요. 연 3회까지 영화 무료 관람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SKT, KT, LGU 모두 제공하니 통신사 앱이나 매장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는 72세 최 할머니는 이 혜택을 매달 챙기시면서 요즘도 영화 보러 가면 젊은 시절 데이트하던 기분이야 하시더라고요. 그런 작은 기쁨이 삶의 여유를 만들어주는 거죠. 서울 종로 낙원상가에 있는 실버시네마 아시나요? 55세 이상이면 누구나 2,000원에 옛날 명작 영화를 감상하실 수 있어요. 신성일, 남진, 문희 씨 나오는 영화들 보시면서 추억에 푹 빠지기도 하고 같은 또래분들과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라 분위기도 아주 좋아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국립박물관, 미술관, 궁궐 같은 국공립 문화시설은 65세 이상 무료 입장입니다. 서울에 계시다면 국립중앙박물관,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 창덕궁 모두 신분증만 있으면 무료예요. 외출하기 좋은 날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는 나들이 코스죠. 다만 요즘은 모바일 신분증도 가능하니까 미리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아 두시면 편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통비, 통신비, 문화생활비까지 조금씩만 신경 쓰시면 매달 몇만 원, 1년이면 몇십만 원이 저절로 절약됩니다. 게다가 그 돈은 단순히 아낀 돈이 아니라 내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손주에게 맛있는 거 사줄 수도 있고, 친구랑 따뜻한 차 한 잔 마실 수도 있고, 아껴서 소소한 여행 한번 다녀올 수도 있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면 아프기도 하고 불편한 곳도 생기죠. 그래서 노후의 가장 큰 자산은 결국 건강이라고들 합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야 하는 건 알지만 막상 비용이 걱정돼서 미루시는 어르신들 참 많으시죠. 혹시 더 아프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보다 이번 달 진료비는 어떻게 감당하지 하는 현실적인 고민이 더 앞설 때가 많으니까요. 69세 박 할아버지도 그런 경우셨어요. 이가 시큰거리는데도 치과비가 무섭다며 참기만 하시다가 결국엔 밥도 제대로 못 드시는 상황까지 오셨죠. 그런데 다행히 65세 이상이면 틀니와 임플란트 치료에 건강보험이 적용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150만 원 넘게 드는 임플란트를 50만 원 정도에 하실 수 있었어요. 이제 고기도 씹을 수 있다 며 활짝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요즘은 여기에 좋은 소식이 더해졌습니다. 심미적으로 더 좋은 지르코니아 임플란트도 건강보험 적용이 되면서 4,050만 원대에 가능해졌거든요. 다만 치과에 따라선 여전히 비급여 진료만 권하는 곳도 있으니 여러 곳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지자체에서 추가로 지원해주는 지역도 있어서 서울이나 부산 같은 곳은 실제로 더 저렴하게 치료받으신 어르신들도 계세요. 또 한 가지 걱정이 커지는 건강 문제 중에 바로 치매가 있습니다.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고 내가 점점 달라지는 느낌이 들면 누구나 불안해지기 마련이죠. 그런데 좋은 소식은 65세 이상이면 치매 선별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에 예약하시면 되고 검사는 설문지 작성과 간단한 인지력 테스트로 30분이면 끝나요. 치매가 의심될 경우 정밀검사도 일부 지원되고요. 또 치매 진단을 받으면 약값도 월 3만 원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경제적 부담도 줄어듭니다. 예방접종도 정말 중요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작은 감기나 폐렴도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잖아요. 65세 이상이면 독감, 폐렴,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모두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특히 독감은 매년, 폐렴은 평생 한 번, 코로나19는 매년 최신 백신으로 맞으시면 됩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아직 전면 무료는 아니지만 일부 지자체에선 접종비의 절반 이상을 지원해 주는 곳도 있으니 꼭 확인해 보셔야 해요. 그리고 무릎과 눈 건강도 빠질 수 없죠. 무릎이 아프면 일상이 무너지고 눈이 침침하면 세상이 답답해지니까요. 저소득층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인공관절 수술비를 무릎 한쪽당 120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수술 전 보건소에 신청해야 하고 신청 시기가 수술 전이라는 점만 꼭 기억하세요. 안과 검진 역시 65세 이상이면 무료로 받을 수 있고 백내장 진단 시 본인 부담금도 지원 가능합니다. 실제로 백내장 수술을 받고 손자 얼굴이 또렷하게 보여요 하시며 우시는 어르신도 계셨어요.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 일인지요. 이렇게 건강을 지키기 위한 제도가 많지만 사실 아무리 몸이 건강해도 사는 곳이 불안하면 마음이 놓이지 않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엔 주거 안정도 건강 못지않게 중요한 노후의 조건이 되어 버렸습니다. 특히 이번 정부 들어 주택연금 제도 개선이 본격적으로 논의되면서 많은 어르신들께 현실적인 대안이 되고 있어요. 주택연금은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매달 연금처럼 돈을 지급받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70세 어르신이 5억 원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다면 매달 약 120만 원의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집은 그대로 살면서 생활비 걱정을 덜 수 있는 거죠. 예전에는 가입 조건이 까다롭고 연금 액수도 부족하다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이번 정부에서는 가입 연령을 낮추고 지급 금액도 상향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이미 많은 어르신들께서 자녀에게 손 안 벌리고 스스로 생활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주택연금을 활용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더해 고령자 복지주택 확대도 추진되고 있어요. 복지관과 연계된 어르신 전용 임대주택이 확대되면 건강관리, 여가, 식사 지원까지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실제로 성남시에서는 1층에 복지시설, 위층에 주거 공간을 둔 복합형 주택을 시범 운영했는데 만족도가 아주 높았습니다. 게다가 은퇴한 어르신들이 함께 어울려 사는 실버타운형 주거단지도 장기적으로 계획되고 있습니다. 같은 또래와 정서적으로 교감하며 살 수 있다는 점에서 심리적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되죠. 또 하나 중요한 건 노부모 부양 시 임대주택 신청 조건 완화입니다. 지금까지는 중산층 자녀가 부모님을 모시고 살면서 임대주택을 신청하기 어려웠지만 이 제도가 개선되면 3대가 함께 살 수 있는 현실적인 기반이 마련될 수 있어요. 건강을 챙기고 주거가 안정되면 노후는 더 이상 불안의 시간이 아닙니다. 걱정의 무게를 조금씩 덜어내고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유의 시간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건강과 주거 복지 정보가 여러분께 그런 삶의 발판이 되었으면 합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들으셨던 그 고민들, 이제는 조금은 가벼워지셨을까요? 여보, 핸드폰 요금 또 6만 원 나왔네. 그 한마디에서 시작된 고민이 지금쯤은 조금은 가벼워지셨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노후라는 시간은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게 아니라 배움과 선택의 기회가 여전히 계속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남은 삶의 풍경이 정말 다르게 펼쳐지게 돼요. 오늘 알려드린 혜택들, 처음 들으시는 내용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잘 보시면 하나하나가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죠. 이미 만들어진 제도인데 몰라서 못 챙기고 계셨던 것뿐입니다. 정보 하나만 알았어도 매달 나가던 통신비를 줄일 수 있었고, 치과 진료를 훨씬 저렴하게 받을 수 있었고, 버스비며 영화값까지 절약할 수 있었어요. 제가 상담 현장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어요. 아이고, 민수 씨, 나 이거 진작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한마디가 그렇게 가슴을 아리게 만들어요. 왜냐면 그 아쉬움 속에는 난 이미 몇 년을 그냥 손해봤구나라는 자책이 담겨 있거든요. 하지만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알게 되신 거, 지금이라도 시도해 보시는 거, 그게 가장 큰 변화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우리 삶이라는 게 크고 대단한 것보다도 작은 실천 하나가 큰 울림을 줄 때가 참 많습니다. 버스비 4만 원 아끼고 통신비 1만 원 절약하고 영화 한 편 6천 원에 보고, 이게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여지를 늘리고 내 시간을 더 여유롭게 만들어주는 힘이 돼요. 73세 김 할아버지 기억나시죠? 스마트폰 강좌 들으시고는 손주랑 영상 통화하고 유튜브로 노래도 들으시고 그 자체가 하나의 삶의 즐거움이 되셨죠. 그 한 걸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어르신들께서 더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에서 기억나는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가까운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 걸어보시고 통신사 매장 가셔서 시니어 요금제 한번 물어보시고 영화관 예매하실 땐 경로 할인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야, 이런 거 있더라 하면서 꼭 알려주세요. 어르신들끼리는 서로 나누는 정보가 제일 빠르고 제일 정확하거든요.
혹시라도 아직 마음속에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제 이야기를 꼭 기억해 주세요. 대부분의 제도는요, 정말 필요한 분들이 아니라 신청하는 분들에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신청하세요. 알아보세요. 움직이세요. 그 한 번의 행동이 남은 노후를 훨씬 밝게 바꿔줄 겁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가 어르신들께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내가 아직도 챙겨야 할 게 많구나, 나도 뭔가 할 수 있구나 하는 용기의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의 편에서 실질적이고 따뜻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자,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손길이 저에겐 큰 힘이 되고 또 이 정보가 다른 어르신들에게 닿을 수 있는 따뜻한 다리가 되어줍니다. 늘 건강하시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편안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